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하버드를 살릴 가치가 있을까? 그렇다면 어떻게? 그리고 미중 무역 협상에서 수출 통제가 주요 쟁점이 될 전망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에서 전해드릴 내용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오피니언 섹션에서 다룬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바로 미국 최고 명문대학으로 알려진 하버드를 둘러싼 갈등과 논란, 그리고 과연 하버드는 살릴 가치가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논의입니다. 먼저 최근 트럼프 대통령은 하버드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연방정부의 자금 지원을 줄이거나 면세 혜택을 철회하겠다고 경고했으며 외국인 학생의 입학을 제한하는 조치도 추진 중입니다. 겉보기에 이 모든 조치는 단지 하버드를 공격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더 넓은 대학 개혁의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하버드를 본보기로 삼아 다른 대학들까지도 경각심을 갖게 하겠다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버드는 과연 어떤 문제를 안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 제기된 문제는 하버드 내에서의 반유대주의 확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하마스의 공격 이후 하버드 학생단체 삼십여 곳이 이스라엘을 비난하고 하마스를 옹호하는 성명을 발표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후 학생들과 교수들은 규칙을 무시한 채 캠퍼스를 점거했고 일부 교수는 이들에 대한 징계가 철회되도록 움직였습니다. 이 사태는 단순한 시위의 문제가 아니라 학내에서의 혐오와 무법 상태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또한 하버드는 이른바 디이아이, 즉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정책의 중심축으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이는 원래 차별을 줄이기 위한 취지로 도입된 것이지만 오히려 반대로 또 다른 형태의 차별과 불균형을 조장하고 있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버드를 없애야 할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갈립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편집자 제임스 타란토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버드가 파괴된다 하더라도 미국은 감당할 수 있다. 그러나 그의 요지는 하버드를 정말로 무너뜨리자는 게 아니라 개혁하지 않는 대학이 어떤 운명을 맞이할 수 있는지를 경고하는 상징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면 편집위원 카일 피터스는 조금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그는 하버드 의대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하버드 의대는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단과대학이며 이곳의 교수와 연구원 수는 천 명이 넘습니다. 이들이 수행하는 의학 연구는 결핵, 루게릭병, 파킨슨병 등 생명을 구하는 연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버드에 대한 무차별적인 압박은 이러한 연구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엘리엇 카우프만 역시 대학 내부에서의 개혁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용감한 교수들이 자신들의 학문적 분야를 다시 회복해야 한다고 말하며 법과 질서를 무시한 학생과 교수들의 행동이 용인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하버드는 법을 지키지 않았고 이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반면 매튜 헤네시는 보다 냉소적인 시각을 제시합니다. 그는 이렇게 묻습니다. 하버드를 살릴 사람이 누굽니까? 하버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자금과 인맥을 자랑합니다.
동문 가운데는 세계 각국의 지도자와 글로벌 기업 씨이오가 즐비합니다. 과연 이런 초엘리트 집단이 스스로를 구조받을 필요가 있는 존재라고 생각이나 할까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버드, 너 스스로 너를 구하라. 툰쿠 바라다라자는 좀 더 철학적인 시각에서 접근합니다. 그는 하버드가 분명히 부패하고 엘리트주의적이며 개혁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개혁은 망치로 내려치는 방식이 아니라 외과 의사처럼 정밀하게 진단하고 절제하는 방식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다시 말해, 불을 지르지 말고 설계도를 다시 그리라는 말입니다. 바튼 스와임은 하버드의 선악을 따져보기 위해선 그 실체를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대중은 좋은 점보다는 나쁜 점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 유대인을 향한 혐오를 방치한 하버드의 모습은 일반 대중에게 도덕적 붕괴로 인식됩니다. 또한 미국인들은 하버드가 외국의 유학생들을 다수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에 의구심을 갖습니다. 과연 미국의 적국 출신 인재들이 하버드에서 교육을 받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 미국과 맞서는 지도자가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우려가 생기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페이스보텀은 하버드의 과학 연구가 얼마나 소중한 국가적 자산인지를 강조합니다. 하버드는 이미 신장 이식, 제세동기, 엠알아이 기술, 양자 컴퓨터, 인공지능 기반 재난 대응 시스템 등 수많은 혁신적인 기술 개발의 핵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정부가 제시한 연방기금 삭감, 인증 절차 강화 등의 조치는 이러한 연구의 흐름을 끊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정리하자면 하버드는 분명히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정치적 편향, 학문적 자유의 억압, 반유대주의, 그리고 외국인 유학생 수용 정책에 대한 논란까지. 하지만 동시에 이 대학은 여전히 세계적 연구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미국 과학기술 발전의 핵심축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하버드를 살릴 것인가 말 것인가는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국이 어떤 가치를 지키고 어떤 방식으로 개혁을 추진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깊은 고민에서 출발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 아마도 이 대학이 스스로 변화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전해드릴 뉴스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한 매우 중요한 국제경제 이슈입니다. 바로 미중 무역 협상의 핵심 쟁점이 수출 통제로 이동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내용은 단순히 두 나라 사이의 외교나 경제 문제가 아닌 세계 공급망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최근 워싱턴과 베이징은 무역 전쟁의 방식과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관세를 서로 올리며 압박하는 방식이 주를 이뤘다면 지금은 서로 꼭 필요한 기술과 자원, 핵심 제품에 대한 수출 제한을 무기로 삼고 있는 겁니다. 이런 흐름은 자동차, 항공, 반도체, 국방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런던에서 열린 미중 무역 협상에서 핵심 관심사 중 하나로 희토류 자원의 수출 확대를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희토류는 전기차, 스마트폰, 군사용 장비 등에 반드시 필요한 원소로 대부분이 중국에서 채굴됩니다. 반면 중국은 미국이 최근에 시행한 제트엔진, 첨단 기술 제품, 그리고 다양한 소프트웨어에 대한 수출 제한을 해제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처럼 복잡해진 것은 지난 오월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 회담 이후입니다. 당시 양국은 상호 관세 부과를 잠시 유예하기로 했지만 이후 서로가 그 합의를 어겼다며 비난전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약속대로 이행하지 않고 있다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시진핑 주석과의 통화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희토류 문제의 복잡성은 더 이상 논의 대상이 아니라며 강력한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중국도 이에 질세라 자국 내에서 로봇 산업과 전기차 산업이 성장하고 있다는 이유로 일부 희토류 수출 허가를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일종의 선의의 표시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베이징은 미국 측 희토류뿐 아니라 제트 엔진, 에이아이 반도체, 정밀기계 등 중국에 꼭 필요한 물자의 수출을 막고 있다는 점을 강하게 문제 삼고 있습니다. 이번 협상에서 주목할 인물은 미국의 수출 통제 정책을 총괄하고 있는 상무장관 하워드 루트닉입니다. 그는 이번 협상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을 반영해 단순한 무역 거래 이상의 국가 안보 전략으로 수출 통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는 중국은 미국의 에이아이 기술과 항공 기술을 모방하려 하고 있다며 우리는 이런 시도를 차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중국은 지금은 에이아이에서 미국에 뒤처져 있지만 그들은 국가 전체가 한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우리의 기술 우위를 위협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중국 측 협상단은 시진핑 주석의 신임 보좌관인 허리펑 부총리가 이끌고 있으며 이들은 미국의 일방적인 제한 조치를 국제적 불공정 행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이 협상 과정에서 중국은 미국의 수출 통제가 기술 패권을 지키기 위한 방어 전략일 뿐 아니라 사실상 중국의 산업적 부상을 늦추기 위한 공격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중국 측에서는 이미 미국이 일방적으로 발표한 화웨이 반도체 관련 경고를 문제 삼고 있습니다. 이 경고는 상무부 산하산업안보국에서 발표된 것인데 통상적으로 부처 간 사전 조율이 필요한 사안임에도 이를 거치지 않았다는 점에서 미국 내에서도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백악관 내부에서도 일부 관계자들이 이 발표에 당혹감을 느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상무부는 미국 기업들에게 공식적인 통보 없이 기존에 승인된 중국향 수출 허가를 정지하거나 취소하고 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그 대상에는 제트 엔진, 반도체 칩 생산 소프트웨어, 그리고 에탄이라는 천연가스 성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의 조치는 점점 더 전방위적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중국은 이를 압박 전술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미국 국무부가 일부 중국 유학생의 비자를 취소한 사건도 베이징에서는 이 같은 맥락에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에 대해 구체적인 이유를 밝히지 않고 있지만 중국은 이를 무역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기 위한 일종의 협상 카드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 협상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술과 자원에 대한 통제권 싸움입니다. 미국은 자국의 전략기술이 중국으로 흘러가는 것을 막으려 하고 있고 중국은 미국의 수출 제한으로 인해 자국의 첨단 산업 발전이 지연되고 있다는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양국 모두 경제를 넘어 안보와 기술 주권의 문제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일부 분석가들은 미국 정부가 수출 통제 같은 국가 안보 정책을 쉽게 철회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왜냐하면 수출 통제는 단순히 협상 도구가 아니라 미국의 핵심 기술을 보호하기 위한 전략적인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역사적으로도 수출 통제가 무역 협상의 거래용 카드로 사용된 적은 드물었다고 지적합니다. 결국 지금 벌어지고 있는 미중 간의 협상은 단순한 경제 교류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공급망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기술과 안보의 충돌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희토류, 제트 엔진, 에이아이 반도체와 같은 핵심 기술과 자원이 놓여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